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배기성 역사 독립군입니다. 우리나라의 그 근현대사 48년도에 근현대사가 시작된 77년이 흐른 가운데 아주 중요한 역사적 분기가 될 수 있는 작년 12월 3일 계엄 사태에 대한 이제 윤석열이라고 하는 사람의 파면이, 대통령직 파면이 이제 초읽기에 들어갔습니다. 왜 그러느냐? 오늘 헌법재판소가 윤 대통령 측 한덕수 국무총리 및 대통령 권한대행, 그리고 이경민 방첩사령관 권한대행에 대한 8시 12분 방금 전에 증인 신청을 기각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7차 변론이 끝나고 목요일날 8차 변론이 있고 9차 변론에 증인 신청을 했는데 헌법재판소가 필요 없다라고 증인 신청을 기각했다 이 말이에요. 이거는 더 이상의 심리를 진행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강력한 경고입니다. 이거는 바로 이석연 전 법제처장, 임지봉 서강대 교수, 이 두 보수 진보 그 헌법학자들에 의해서 예측되어 있는, 아마 보수 진보의 어느 쪽에서 봐도 이거는 명백한 심판 전원일치 아니면은 뭐 정형식이 하나가 뭐 그 기각을 시키든 말든 그런 거는 상관없고 8명 전원일치 아니면 1명 정도는 나가 떨어지는 파면일 것이다 라고 하는 게 아마 2월 말쯤에 결정이 날 거다 이 말이에요. 이거는 제가 확정 지을 수 있어요. 2월 말쯤에 아니면 3월 초에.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제21대 대통령 선거와의 동시선거 가능성, 공직선거법 제203조 동시선거의 범위와 선거일, 제35, 제5항, 35조 제2항 제1호 항목, 보궐선거 등의 후보 등록 신청 개시일 전일까지의 대통령 궐위로 인한 선거 또는 재선거의 실시 사유가 확정된 경우 그 보궐선거 등은 대통령의 권위로 인한 선거 및 재선거의 선거일에 동시에 후보 등록 신청의 전일까지죠. 그러면 이제 3월 13일까지의 등록 신청의 전일이니까 3월 12일까지만 헌법재판소에서 결정을 내려주면은 4월 2일 날 임마들 부산교육감, 서울 구로구청장, 충남 아산시장, 경북 김천시장, 경남 거제시장과 함께 대통령 선거를 4월 2일 날 할 수 있게 됐고, 오늘로써 여러분 4월 2일이 50일 남았다 이 말이에요. 50일 남았습니다. 여러분 이제 50일 남았어요. 보세요. 쭉 일정 나오죠. 쭉 일정 나오죠. 부산 교육감 선거와 함께 합니다. 야, 흥미진진합니다. 이제 4월 2일 날 대통령 선거가 치러지면 뭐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도 선거법 재판과 관련 없이 아마 출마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4월 2일 날 선거가 치러지면은 그걸로 끝인 거죠. 대통령이 당선되면 선거법 위반과 관계없이 대통령직을 수행하면 되고, 대통령이 떨어지면 선거법 위반 재판을 계속 받게 되는 거죠. 뭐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뭐 저쪽에서는 이준석 나오고, 뭐 오세훈이 아마 나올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오세훈하고 한동훈하고도 뭐 경선, 하여튼 뭐 오세훈 뭐 전 보안사 뭐 대위, 뭐 홍준표 검사, 한동훈 검사 뭐 이렇게 경선하겠지. 그래가지고 이준석이하고 또 뭐 단일화를 하니 마니. 왜냐하면 50일도 안 남았기 때문에 이제 50일 남았다고. 여기 보세요. 4월 2일 날 대통령의 궐위로 인한 선거 되잖아요. 4월 2일 날 치러져요.
여러분, 60일 이내에 선거한다고 해서 조기 대선이 뭐 2월 말에 한다고 4월 말에 되고 이런 거 아닙니다. 3월 12일 이전에 파면이 되면 4월 2일 날 치러집니다. 여러분, 내일부터, 아니 내일이 아니라 모레부터 제가 후보 되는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단 그 4월 2일 날 대선이 치러질 것 같다라고 하는 제 예측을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뭐 아니면 말고요. 예. 그런데 4월 2일 날 치러지는 거는 거의 한 90% 이제 확정된 것 같아요. 예. 여러분, 뭐 저 같은 사람은 선거가 이렇게 다시 시작되면 참 피가 끓습니다. 제가 재작년 9월 30일에 뇌경색으로 쓰러지고 난 뒤에 다시 한번 생명을 허락받았을 때에 하나님으로부터 말이죠. 왜 생명을 허락받았는가를 생각해 보면 결국에는 이 대통령에 의한 계엄령을 가지고 네가 책으로서 한번 정리해보라라고 하는 그런 역사적 사명을 다시 띠고 살아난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제가 2월 22일 날 부산 해운대구 을에서 우리 딸들이 모두 지켜보는 가운데 제가 유튜브로 부산 해운대구 을 지역 선거구에서 강의를 합니다. 여러분들 많은 성원과 또 응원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배기성 역사 독립군이었습니다. 우리 둘째 딸이 와가지고 이거 그만하라고 딱 눌러줘야 되는데 오늘은 첫째 딸이 오는군요. 배기성 역사 독립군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